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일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일 절 한 절 말씀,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일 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가 고린도후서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받게 되겠습니다. 유월 첫째 주 학원복음화 말씀 나눌 제목은요, 전도자를 돕는 방법입니다. 전도자가 왜 중요합니까? 전도자를 왜 도와야 됩니까? 전도자가 소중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전도자로 부르셨거든요. 또 우리에게 전도자와의 축복된 만남을 주셨거든요. 왜 우리가 전도자 되어야 됩니까? 왜 전도자와의 만남이 중요합니까? 왜 우리가 전도자와의 만남을 축복으로 누리고 전도자를 도와야 되겠습니까? 이 시대가 영적 질병 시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떠난 이후 계속해서 그랬었지만 지금 이 부분이 너무 심각하죠. 구십 퍼센트는 사실은 실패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 오십 퍼센트는 안 된다, 된다 이것 때문에 갈등 계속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사실은 완전 포기 상태입니다. 멀리 있는 얘기가 아니고 렘넌트 각 현장에서 그렇잖아요. 초등학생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중학생 되면은 좀 표시가 납니다. 공부 포기한 사람들 나오죠. 고등학생 가면 이미 구십 퍼센트는 이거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꾸 막 해야 되는데 안 되고, 잘 됐으면 좋겠는데 마음대로 되는 게 없고 풀리는 게 없고 갈등되죠. 그 가운데서 대부분 포기한다니까요. 서울 소재 사 년제 대학에 갈 수 있는 수험생의 비율은 십 퍼센트입니다. 그 십 퍼센트 외에는 다 이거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십 퍼센트는 어떻습니까? 와, 인서울 성공했다 하면 다 좋아 보이죠. 근데요, 성공이 성공이 아니잖아요. 영적으로 완전 빈곤이거든요. 그 고생해가지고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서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인서울 사 년제 했는데 가보니까 없잖아요. 가보니까 되지 않잖아요. 성공해보니까 남는 게 없잖아요. 그 속에서도 계속 갈등 오고 계속 포기 오잖아요. 영적으로 완전 시달리고 있는 거죠. 그 결과 모든 사람에게 사실은 우울이 찾아와 있는 것입니다.
정신적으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질환과 여러 가지 고통으로 시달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시대입니까? 요 영적 질병 시대가 찾아올 수밖에 없도록 사실은 오래된 상처가 각 사람에게 각인되는데 어디에 각인되어 있습니까? 뇌에 각인되어 있죠. 이게 지금 영혼으로 파고들어 가지고 사람을 완전 잡아먹는 겁니다. 상처가 영혼을 잠식해버리고 정신을 잠식해버리니까 자기가 정신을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없고 이 질환이, 이 고통이 자기의 정신을 사로잡고 있는 상태가 된 겁니다. 이게 육신과 삶에까지 영향을 계속 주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어렵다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요 상처를 어떻게 재해석해서 살려주느냐, 이거 말고는 답이 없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상처 있거든요. 모든 사람에게 오래된 배경과 문제 있거든요. 그런 문제 없는 사람 있겠어요? 오래된 가문의 배경 없는 사람 있겠어요? 아니, 쉬운 말로 지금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사람 중에서 조상이 우상숭배 안 한 사람이 있겠어요? 뭐 예수 믿었다, 몇 대째 예수 믿는다 해도, 사 대 오 대째 예수 믿었다 해도 그 위로 올라가면 다 우상숭배했던 집안들이에요. 오래 들어가 보면은 가문의 영적 배경, 국가의 영적 배경 다 있죠. 개인의 오래된 또 자라가면서 겪고 있는 상처 다 있겠죠. <clears throat> 옛날에 문제 있었으면은 그 문제 때문에 망한다라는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가계의 저주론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가문에 흐르는 저주가 있기 때문에 이거 안 끊으면 망한다, 이런 얘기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끝내신 것을 확인하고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상처와 그 모든 배경과 그 모든 오래된 갈등들을 전부 재해석해서 살리는 방향으로, 발판 삼는 방향으로 뒤집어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뒤집어 버리고 운명을 바꿔줘야 됩니다. 그걸 보고 복음이라고 합니다. 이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운명을 바꿔버리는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이 복음이 들어가면 그 사람의 영혼이 살아나죠. 이 복음이 들어가면 예수 생명으로 말미암아 영혼이 살아나죠. 영혼이 살아나니까 이 부분이 어디로 연결됩니까? 뇌를 통해서 정신으로, 마음으로 다 연결됩니다. 육신으로, 삶으로 다 연결되어 가지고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간다. 당연한 거고 가장 소중하고 가장 중요한 사역이죠. 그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운명을 완전히 바꿔버리고 영혼, 정신, 육신, 삶 전부 치유하는 게 복음이란 말이에요. 이 복음 없는 사람이 얼마나 처참하게 어려움 속에서 죽어갑니까? 반대로 이 복음만 있으면 어떻게든지 사람이 살아나는데 그 일이 얼마나 놀랍고 신기합니까? 그러므로 이 땅에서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중한 일은 복음으로 영혼 살리는 전도입니다. 복음으로 마음, 생각, 정신, 육신, 삶, 가정, 가문, 나라, 운명 바꿔주고 치유해주는 복음입니다. 이것 이상으로 소중한 일 없죠. 이것 이상으로 귀중한 일 없죠. 그러면 전도자보다 더 소중한 사람이 있겠어요? 전도자보다 더 귀중한 일을 하는 사람 있겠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전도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이미 전도자로 부름 받은 것을 감사해야 되는 것이고, 또 이 복음 전하는 전도자를 돕는 사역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소중한 사역이고 가장 중요한 사역인 거죠. 그래서 우리 모든 렘넌트들 또 전도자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전도자로 부름 받았습니다. 우리의 주업은 전도자입니다. 우리의 부업은 이 전도운동을 위해서 공무원, 전도운동을 위해서 직장인, 전도운동을 위해서 전문인, 연예인, 산업인, 이 전도운동을 위해서 교수, 교사, 강사, 이 전도운동을 위해서 나는 오늘 학생, 이 전도운동을 위해서 목회자, 중직자, 이 전도운동을 위해서 나는 렘넌트. 하나님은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전도자를 돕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이 귀중한 일에 다 같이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전도자 도왔던 대표적 인물들이 있습니다. 성경 속에 보니까요, 전도자를 도왔던 대표적인 증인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로마서 십육 장에 여러 가지 별명들이 나옵니다만 세 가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 소개를 하는 거죠. 보호자라고 했습니다. 전도자의 보호자다. 나와 전, 어, 교회 보호자가 되는 사람들이다. 그게 뵈뵈였죠. 바울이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로마서 십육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그러면 왜 보호자입니까? 모든 사람에게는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자에게도 부족한 부분, 모자란 부분, 연약한 부분 당연히 있습니다. 그것을 알고 보호해 주는 겁니다. 그것을 알고 이 사람을 위험한 곳에서 보호해 주고 막아주는 것입니다. 외부적으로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내적으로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 위기 왔을 때 막아주고, 그 어려움 왔을 때 보호해주고 막아주고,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전도자의 보호자의 사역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전도자의 동역자로서 전도자를 돕는 겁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전, 어, 바울이 동역자라고 표현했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숨겨둔 것을 함께 이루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같이 일하는 사람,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식주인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지금 성경에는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라고 했고요. 어, 이전 성경에서는 나와 온 교회 식주인인 가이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먹는 것 대접해주는 주인이다 이런 말인데, 주의 종들이 오직 전도, 오직 기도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뒷받침해주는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이오를 특별하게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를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나에게 주신 나의 땅끝이 있습니다. 나의 이삼칠이 있습니다. 이것을 위한 나의 이면 계약이 있습니다. 이것을 찾아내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전도를 위해서, 전도를 돕기 위해서, 전도자를 돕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미리 다 준비를 해 두셨습니다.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계약이 있습니다. 이 숨은 계약, 이면 계약을 찾아서 여러분 현장에서 보호자로, 동역자로, 식주인으로, 전도자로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정말 전도자를 제일 잘 도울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이렇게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응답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의 비밀을 알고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를 아는 사람은 전도자를 기도로 도우는 가장 중요한 사역을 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은 기도를 아는 사람으로서 기도로 전도자를 돕는 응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가장 힘 있는 사역이고 가장 소중한 사역이고 가장 효과적인 사역이죠. 그래서 전도자들이 환난 중에 있을 수 있거든요. 환난 속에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보니까요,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우리가 환난 중에 있으나 모든 위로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신다. 우리를 위로하셨다. 전도자가 환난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우리에게 오는 모든 환난과 고난을 능히 견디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바울은 표현합니다. 그래서 환난 속에 전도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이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체험하도록 우리는 기도로 돕는 것입니다. 이 위로를 가지고 환난 당하는 전도자, 고난 당하는 전도자를 돕는 것입니다.
위로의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우리가 먼저 받고 이 위로를 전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소망이 견고한 자는 고난에도 참여할 수 있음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환난 속에서도 소망이 견고한 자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환난을 능히 견딜 수 있고 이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고린도후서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보니까요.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그래서 우리를 건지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참된 견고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의 모든 고난을 견디는 응답을 기도 속에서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고 지금 바울이 부탁하는 겁니다. 무엇을 부탁합니까? 기도로 우리를 도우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간구함으로 도우라. 우리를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전도자들이 어려움 당할 수 있습니다. 그 속에서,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 전도자를 돕는 기도의 사람들을 통해서 위로를 받게 하십니다. 그 속에서 소망을 가지게 하십니다. 그래서 소망과 위로를 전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바로 전도자를 위해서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또 우리 전도자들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것을 누리고 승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전도자에게 영원한 배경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배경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배경이 무엇입니까? 어, 고린도후서 일 장 십팔 절을 보니까요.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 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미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성실하시단 말이죠. 우리 하나님은 성실하시고 신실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아니요라고 할 게 없어요. 예 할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의 이 미쁘신 약속을 붙잡는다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아멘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완전 순종하는 거죠. 왜? 이 약속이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약속을, 완전한 명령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는 순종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 바울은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니까요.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를 굳건하게 하시죠. 그리고 우리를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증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 되신다는 말입니다. 나의 배경이 어디에 있습니까? 성삼위 하나님께 있습니다. 나의 배경은 어디에 있습니까? 보좌에 앉으신 성삼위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기도는 무엇입니까? 전도자를 돕는 최고의 방법이 되는 것이고 성삼위 하나님의 배경을 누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전도자를 돕고 이 기도를 통해서 이 전도자와 함께 영원한 축복의 배경 누리는 역사가 우리 렘넌트와 전도자들에게 이번 한 주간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주신 말씀 속에서 결론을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자를 돕는 기도의 비밀을 현장에서 최고로 누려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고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시대의 변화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것을 보고 삼구삼이라고 하잖아요. 이때 어떻게 됩니까? 내 각인이 치유될 겁니다. 이때 어떻게 됩니까? 이 각인이 변화되면서 영적인 에너지가 우리에게 크게 생기게 될 겁니다. 이 영적인 힘이 나의 뇌, 나의 영혼에, 나의 삶에 각인되고 전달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보좌의 축복으로 시대 살리도록 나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신다. 나에게 능력으로 역사하신다. 나에게 생명으로 역사하신다. 이것보다 더 큰 힘이 어디 있겠어요? 이 축복을 내가 얻고 이 배경을 내가 누린다면 이것을 나와 관련된 중요한 현장에 전달하는 것입니다. 나와 관련된 모든 중요한 축복된 현장에 전달하는 기도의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디에 할 수 있습니까? 나와 관련된 소중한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나와 관련된 전도와 선교 현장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자 현장, 선교사님들의 현장에 이 축복을 전달하는 거죠. 내가 살려야 할 일이 있고 내가 살려야 할 전도 대상자도 있겠죠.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 모든 현장을 두고 나에게 와 있는 문제를 두고서도 이 축복을 전, 이 힘을 가지고 전달하면서 영적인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오늘 영적인 힘을 얻어라. 그 힘을 전달해라. 이것이 우리가 누릴 기도죠. 그러면 이 기도의 답과 기도의 힘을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주-, 쉬운 두 가지 실천이 있습니다. 이번 주 주신 강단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제일 쉬운 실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도를 가지고 배-, 영적인 배경을 누리고 기도를 가지고 전도자를 돕는데요. 그래서 그 기도 속에서 이면계약 찾아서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될 수 있는데요. 이거를 위한 이번 주에 가장 쉬운 두 가지 실천 여기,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살리는 아멘의 실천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예하면서 실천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나를 살리는 아멘을 실천했다. 다른 사람을 살리는 위로의 실천입니다. 작은 위로에도 하나님은 역사하실 거예요. 이것을 이번 주간의 미션으로 삼고 응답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마칩니다. 하나님은 영적 질병시대, 오래된 상처와 모든 문제를 치유할 수 있도록 생명 살리는 전도를 통해서, 생명 살리는 복음을 통해서 완전히 운명이 변화되고 모든 것을 치유할 수 있도록 우리를 가장 소중한 전도의 일을 하는 전도자로 부르셨고요. 이 전도자를 보호하고 이 전도자를 섬기며 이 전도자와 함께 일하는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으로서 이면계약 찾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축복을 어떻게 누릴 것이냐? 전도자로, 또 전도자를 돕는 자로 이 축복을 어떻게 누릴 것이냐? 기도 속에서 영적인 배경을 누리고 이 기도 속에서 주시는 영적인 힘을 전달하는 응답의 한 주, 역사가 한 주간 우리의 삶에, 또 평생 우리의 삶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도로 간구함으로 전도자를 도와라. 이 은혜의 역사가 모든 귀한 생명 가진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을 가진 전도 제자들에게 예수 능력 통해서 현장의 흐름을 바꾸고 세상의 틀을 바꾸며 고난당하는 사람들의 운명을 바꾸는 응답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장 소중한 전도의 일을 통해서 세상이 볼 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가장 소중하고 귀중한 가치 있는 일인 이 전도를 통해서 세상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심을 믿습니다. 전도자를 돕고 전도자를 살리며 전도자를 섬기며 또한 우리 스스로가 전도자로서 승리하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영원한 영적 배경을 누리는 기도로, 하나님이 주신 위로와 은혜와 힘을 전달하는 기도로 한 주간 동안 현장에서 완전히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으로 자신을 살리며 참된 위로로 현장 살리는 축복된 걸음을 한 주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